노트북 구매하시려고요? 노트북 하면 그램, 그램 하면 노트북인데 왜 고민하세요? 베스트셀러 제품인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LG그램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인 그램 Pro 십칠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백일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만 원이 훌쩍 넘는 노트북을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아닌 무려 백만 원 넘게 할인하는 게 말이 되나요? 이거 완전 반값이나 똑같네요. 평점 사 점 팔로 원래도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특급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살까 말까 하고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그램 Pro 십칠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칠십사만 이천팔백 원이나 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을 이십육만 팔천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서 무려 백육십이만 구천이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육십사만 원짜리 그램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만 원대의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울트라급 꿀정보, 무려 백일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그램 Pro 십칠 코어 울트라 파이브는 어떤 제품일까요? 엘지그램은 무게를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가벼운 노트북의 대명사인 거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램 프로 또한 무게가 무려 일 점 일 킬로그램으로 매우 얇고 가벼워 그램이라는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으로 빠른 업무 처리를 자랑하며 에이아이 작업까지 빠른 속도로 처리 가능한 씨피유와 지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주사율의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눈의 피로도를 완전 절감시켜주어 사무용으로 완전 제격인 노트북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분리형 듀얼 팬을 장착하여 발열감이 저하됨과 동시에 쿨링 성능이 기존 노트북 대비 향상되었으며 여기에 플러스 모니터 view를 더하면 화면을 이쪽 저쪽 넘나들면서 쉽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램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노트북을 이렇게 엄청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엘지그램은 항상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